감사합니다.
웬 개집이야? 여기서 개 키우려고?
아니? 이거 엄마 집이야. 엄마 여기 잠깐 숨어 지내라고.
뭐? 나더러 지금 개집에서 지내라는 거야? 내가 개야? 하다 하다 개집이 웬 말이야.
아이, 숨어있어 마땅한 데가 없잖아. 잠깐만 여기서 지내라고.
아니, 그래도 그렇지. 사람이 개집에 사는 게 말이 되니? 아우, 가뜩이나 숨어 지내느라고 편히 잠도 못 자서 삭신이 쑤시는구만.
아이, 엄마가 고생하는 거 내가 모르겠어. 불편한 거 조금만 참고. 엄마가 여기서 해줘야 할 일들이 있단 말이야.
여기서 할 일이 내가 뭐가 있냐? 걸리지 않으면 다행이지.
이 집 식구들은 여기서 비밀 얘기를 많이 하거든.
얼커니, 여기서 잘 엿듣고 있으란 거지?
응. 엄마, 일단 한번 들어가 봐봐.
응?
크기 괜찮아, 좀 보게. 조심, 조심. 오! 오! 잘 맞네. 아, 그만해.
아휴, 내 팔자야. 내가 개집에서 살게 될 줄 누가 알았니? 아휴.
엄마, 여기서 조금만 숨어 지내봐. 난 백성들한테 가서 금두꺼비 찾아올 테니까.
야, 식구들 오기 전에 얼른 와. 나 여긴 들킬까 봐 겁난다.